대장동 개발 사업은 성남시 도시개발 정책의 일환으로 추진되었으며 해당 사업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 재임 시기 성남시가 민관 공동개발 방식을 선택해 진행되었습니다. 이 사업의 핵심 의혹은 구조에 있습니다. 공공은 확정 이익을 먼저 가져가고 초과 이익은 민간이 가져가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검찰은 이 구조가 민간의 과도한 이익을 보장했다고 의심했습니다. 검찰 수사에서 문제 삼은 또 다른 지점은 민간 사업자 선정 과정이었습니다. 공모 조건이 특정 컨소시엄에 유리했다는 의혹, 내부 정보가 사전에 공유됐다는 의혹, 이 과정이 이후 막대한 민간 수익으로 이어졌다는 게 수사의 핵심이었습니다. 대장동 사업은 사업 완료 이후 한동안 큰 사회적 논란 없이 지나갔으나 이천이십일 년 문재인 정부 시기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과정에서 이낙연 당시 경선 후보의 발언을 계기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 발언 이후 언론 보도가 이어지며 민간 사업자들이 수천억 원대 수익을 거뒀다는 사실이 알려졌고 대장동 비리 의혹이 본격적으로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정영학 회계사 녹취록이 공개되며 대장동 사건은 전국적 이슈로 확대됩니다. 이 녹취록은 대장동 민간 사업자 내부 인사들 간의 대화를 장기간에 걸쳐 기록한 자료로 검찰 수사의 핵심 참고 자료로 활용됐습니다. 공개된 녹취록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첫째, 대장동 개발 사업의 수익 구조와 배분 방식에 대한 내부 논의, 민간 사업자들이 공공의 확정 이익 이후 발생하는 초과 이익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었는지가 드러납니다. 둘째, 사업 진행 과정에서 성남도시개발공사 내부 인사들과의 관계에 대한 언급 포함, 특정 인물의 역할, 의사결정 과정에서의 영향력에 대한 대화가 기록돼 있습니다. 셋째, 향후 수사 가능성을 염두에 둔 리스크 관리 발언들도 다수 등장합니다. 문제가 될 수 있다. 나중에 설명이 필요하다는 취지의 표현들이 포함돼 있습니다. 넷째, 민간 사업자들이 자신들의 수익 규모와 지분 구조를 서로 확인, 조율하는 대화도 담겨 있었습니다. 당시 검찰은 이 녹취록을 단독 증거가 아닌 보조 자료로 활용했으며 실제 기소 여부 판단은 계약 문서, 자금 흐름, 직무 권한 자료와 함께 종합적으로 검토했다고 밝혔습니다. 녹취 공개 이후 수사가 본격화되는 과정에서 대장동 개발 실무를 담당했던 핵심 인물들이 잇따라 사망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먼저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실무 책임자였던 유한기 개발 일 처장이 사망했습니다. 그는 대장동 개발 실무를 총괄했던 인물로 수사 대상자이자 참고인 신분이었습니다.
이어 대장동 개발 실무에 깊이 관여했던 또 다른 인물, 김문기 개발 일 처장 직무대행도 사망했습니다. 김문기 씨 역시 대장동 사업 실무 관여자로 주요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 대상에 올라 있었습니다. 두 인물은 공통적으로 대장동 사업의 핵심 실무 라인에 있었고 수사 진행 중 사망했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진술 기회가 사라지고 실무 책임 규명이 어려워졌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만 수사기관은 두 사안 모두 범죄 혐의와의 직접적 연관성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대장동 사건의 비리 의혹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개발 구조가 민간에 과도하게 유리했는가, 그 구조를 특정 인물들이 인지하고 승인했는가, 그 과정에서 직무상 배임이 있었는가, 이 세 가지가 이후 모든 수사와 재판의 기준점이 됐습니다. 이후 윤석열 정부 들어 검찰은 민간업자와 공사 관계자들을 먼저 기소했고 이후 정치권 인사들에 대한 수사가 이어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 법원은 일 심에서 민간업자들의 배임 책임 일부를 인정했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이 부 부장판사 조형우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 열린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 일 심에서 민간 사업자와 공사 관계자 등에게 업무상 배임, 책임, 유죄를 인정하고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피고 김만배, 화천대유 대주주, 징역 팔 년, 추징금 사백이십팔억 원, 피고 유동규 전 공사본부장, 징역 팔 년, 벌금 사억 원, 추징 팔억 일천만 원, 피고 남욱, 변호사, 징역 사 년, 피고 정영학, 회계사, 징역 오 년, 피고 정민용, 전 공사투자실, 징역 육 년, 벌금 삼십팔억 원, 추징 삼십칠억 이천만 원. 일 심 판결 직후까지만 해도 대장동 사건은 중형 선고가 이어진 사건으로 인식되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재판 과정에서 사건들은 하나의 흐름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애초 문재인 정부 시절 대장동 관련 수사가 인물별, 혐의별로 분리 기소돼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이재명 정부 하에서 이어진 항소심과 후속 재판 단계에서는 일부 사건은 무죄 또는 공소기각으로, 일부 사건은 검찰의 항소 포기로, 일부 사건은 재판 종결로 각각 다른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일 심의 무거운 판결 이후 사건의 법적 결론은 여러 갈래로 갈라지는 반전을 맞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인물별, 혐의별 사건으로 나뉘어 진행된 대장동 관련된 형사사건들은 무죄 확정, 공소기각, 검찰의 항소 포기, 재판 종결로 각각 다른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관련 인물들 역시 모두 불구속 상태입니다. 출자금 약 삼억 오천만 원, 그 지분으로 돌아간 수익은 약 사천사십억 원, 소수의 지분으로 천 배가 넘는 수익이 발생한 구조, 그 구조를 둘러싸고 수사와 재판이 이어졌던 희대의 사건, 대장동. 이상은 대장동 사건에 대한 기록이었습니다.